안녕하세요. 리뷰어 JYK입니다. 오디오엑스포 서울 2024에서 주목해 봐야 할 만한 브랜드, 국산 케이블 중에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Neovox의 김신환 대표님을 모시고 Neovox의 케이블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기술을 사용하는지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Neovox 김신환입니다. 네.
제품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케이블은 이제 올해 출시한 케이블입니다. 네이밍은 카스타디바라고 제가 명명을 했고요. 정결의 여신, 네, 그런 뜻입니다. 아주 순도가 높은 그런 케이블을 그 의미를 했습니다. 7N UPOCC입니다. 단결정 단방향, 국내에선 구할 수도 없는 도체이고요. 기획은 벌써 한 4년 전에 기획을 했었는데 올해 이제 좀 빛을 보게 됐습니다. 요거는 뭐 아시다시피 RCA 케이블입니다. 요거는 그전에는 제가 그 RCA 케이블을 개발할 때는 그 사심 쪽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단선이 들어가다 보니까 사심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단심 한 줄, 연심 한 줄 해가지고 그런 구조로 해서 만든 RCA 케이블입니다. 밸런스 케이블도 역시 같은 케이블로 그 밸런스 구조로 만들었고요. 다만 콜드 부분은 연선으로 하고 핫 부분은 단선으로 했습니다. 그래야지 좀 저역대가 퍼지지 않고 단단해지는 그런 그 기획으로 만들었습니다.
좀 더 단단하게.
그리고 스피커 케이블은 저역대는 두 단심이 담당을 하고요. 고역대는 두 연심이 담당을 합니다. 물론 요 도체하고 요 도체하고 같은 도체이긴 하지만 내부에 들어가 있는 도체의 그 굵기는 완전히 다르죠. 이게 물량이 많이 투여된 그런 케이블입니다. 다음은 타르티니 마크2 MK2 소개해 드립니다. 이 케이블은 나온 지 한 10년쯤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이 찾으시고, 예, 그리고 이게 여담입니다만 이 케이블 개발하느라고 제가 빚을 많이 졌었습니다. <laughs>
사실 저희 풀레인지에서도 이 케이블을 아직 그 전원 쪽에다가 쓰고 있긴 합니다.
아, 그러셨던가요? 아, 그럼 감사합니다. 연결만 하실 수 있다면 평생 뽑지 않을 케이블이라고 자부를 합니다. 예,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요. 제 스테디셀러 가운데 그 가장 많이 팔린 게 이제 오이스트라우라는 케이블입니다. 그 오이스트라우의 그 끝판왕, 오이스트라우 Ultimate Reference라고 이제 명칭을 했습니다. 내부 구조는 그 전에 그 오이스트라우하고 뭐 거의 흡사합니다만은 도체가 그 전에 4N에서 이제 6N OFC로 넘어왔습니다. 사실은 7N이라고 홍보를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순도는 거의 7N에 가깝습니다. 파워 케이블은 10AWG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그라운드, 그렇게 세 가닥이 들어가 있습니다. XLR은 4심으로 나갑니다. 4심인데 같은 선이 아니고 16AWG, 18AWG, 그래서 4심 나눠서 그걸 혼합해서 XLR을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RCA는 그 18AWG를 그 커팅을 하고 세 선만 신호에다 투입을 했습니다. 디지털 케이블은 뭐 아시다시피 설계 구조입니다. 설계 구조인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은 전부 다 그 차폐까지도 전부 다 은도금선으로 전부 다 차폐를 했습니다. 그 전에 그 제가 동축 케이블을 디지털 케이블을 할 때는 신호선을 단심으로 했었는데, 단심으로 했을 경우는 오히려 좀 거슬리고 좀 날카롭다 그럴까요? 그런 느낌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연심으로 해서 했더니 많이 좀 해소가 됐습니다. 이 정도 디지털 케이블이라면 굳이 이것보다 비싼 디지털 케이블은 굳이 사용하실 필요가 없다고 자부합니다.
네, 네.
요거는 이제 그 첼리비다케 순동선입니다.
네, 네.
무산소 동선입니다. 이건 6N OFC 무산소 동으로 만들고, 역시 파워 케이블은 10AWG 연선을 그 세 가닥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네, 네.
요 디지털 케이블은 오늘 솔드 아웃이 돼가지고 <laughs> 예, 요것은 요게 이제 단선으로 된 디지털 케이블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근데 요것은 구리 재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단선으로 해도 뭐 거슬리거나 날카로운 그런 부분들이 없어서 요거는 그렇게 제작 설계를 했습니다. XLR 요것도 6N급 무산소동을 4가닥을 넣어서 저 OUR하고 같은 구조이죠. 18AWG 차이는 은도금과 무산소동의 그 차이입니다.
은도금 여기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XLR을 구성을 했고요. 뭐 RCA도 아까 저거와 마찬가지로 너무 도체를 많이 투여를 하니까 사운드에 문제가 생겨서 18AWG를 커팅을 하고 세 가닥만 넣어서 RCA를 제작을 했습니다. 예, 이 정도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Neovox 케이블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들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그동안 사랑하신 것처럼 이제 이렇게 또 카사 디바라는 또 새로운 제품이 또 나왔거든요.
네, 네.
많은 분들 한번 써보시면은 굉장히 Neovox가 좋아요. 진짜 케이블 좋거든요. 저희 Fullrange 쓰고 있고요. 그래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으면, 저는 뭐 이제 벌써 케이블을 자작에서부터 시작한 지 한 20년이 됐습니다.
네네, 하십시오. 네네.
자작까지 한다면 20년이 넘었죠. Neovox라는 이름으로 한 지 이제 20년이 됐습니다. 그동안에 저를 정말 신뢰해 주시고 믿고, 그리고 아무런 것도 없는데 Neovox를 믿고 구입해 주시는 그 유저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그 신뢰를 저버리지 않고 솔직하고 담백하게, 그리고 가성비 좋은 케이블로 끝까지 살아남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